고요히 흐르는 남한강 상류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천년의 삶터. 앞에는 건강한 삶의 질을 높여주는 자전거 전용도로가 있고 도보로 5분 거리에 있는 백패킹의 강천섬을 유유자적 산책할 수 있는 최상의 요지, 강천면 강천리 전원주택단지를 소개합니다. 토지주께서 직접 야심차게 이루어낸 최상의 고급주택과 천하의 풍수명당인 토지를 분양합니다. 풍수는 미신이 아니고 과학입니다. 배산임수의 이 땅은 뒷산에서 땔감을 얻고 앞강에서 빨래를 하고 물고기도 잡고 행복한 삶을 누려왔기에 분명한 과학이었다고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강천면 강천리 명당에 오랫동안 준비해왔던 명품주택과 토지를 분양합니다. 토지의 완벽한 토목공사와 주차장 시설까지 훌륭하게 갖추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전원주택지를 원하는 평수대로 분양합니다. 전원주택단지는 강천면 강천리에서 송파구 잠실까지 50분대로 이동 가능하며 자동차 전용도로로 여주 IC에서 강천리까지 15분 거리이고 양동 IC, 동양평 IC 진출입이 수월합니다. 제2영동고속도로, 제1영동고속도로, 중부내륙고속도로, 중앙고속도로 등 전국 교통망을 갖추어 서울은 물론 경북, 동해안, 서해안 등으로 이동이 편리하며 또한 경강선이 있어서 판교에서 여주 지역의 관광명소 세종대왕과 소현왕후를 모신 영릉이 있으며 남한강 바로 옆에는 천년고찰 신륵사가 있으며 도자기가 발달한 유명한 고장이기도 하지요. 여주 IC로 나오면 쇼핑의 천국 프리미엄 아울렛도 있어 지루하지 않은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꿈꿀 수 있습니다. 특별하고 소중하신 고객님의 선택과 결정을 믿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